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를 통하여서 구원하시고 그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는 분, 이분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일을 우리를 구원하실 계획을 세우시고 그 계획을 이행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계획이 다 이루어졌을 때 우리 마음에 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 한 분이신데 계획하시고 이행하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 무엇을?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는 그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나 예수나 우리 안에 그로 말미암아 임하는 성령은 한 하나님이죠. 한 하나님이에요. 처음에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었다가 그 다음에는 내 눈앞에 있는 사람 안에 계신 하나님 이렇게 나타났다가 이제 이 하나님이 내 눈앞에서 그 사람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이 그 사람에 의해서 내가 고침을 받고 내 안에서 그 영을 내가 받게 되었을 때 성령이 내 안에 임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위치가 하늘에 계셨던 하나님이 내 눈앞에 있는 예수 앞으로 가까이 왔다가 그 다음에 예수에 의해서 내 안에 그 성령이 임하게 되는 것이니까 이 삼위 이 하나님이 완전히 그 과정을 다 거치게 되면 내 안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나는 구원받은 자가 되고 하나님과 한마음 가진 자가 되는 거고 내가 천국 백성이 되게 되는 거죠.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나를 예수를 통해서 구원 주시는 하나님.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니까 이걸 부인하면 이 그리스도인 아니죠. 이걸 인정하지 않고 이 과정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은 예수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에 속한 사람도 아니고 성령에 속한 사람도 아니죠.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보면 내가 어렸을 때, 태어났을 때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보면 내가 태어났을 때 아버지가 나를 대하는 거하고, 그죠? 내가 태어나서 점점 자라서 청년의 과정을 통할 때 하나님이 나를 대하는 방식하고 내가 아버지를 보는 방식하고 아버지가 나를 대하는 방식하고 틀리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 아버지를 볼 때 크게 보이고 또 아버지가 나를 봤을 때 나를 또 그렇게 어린아이로 대하죠. 그래서 좀 더 자라나서 이제 청년 시절에는 청년 때 내가 아버지를 보는 눈하고 또 아버지가 나이 청년인 나를 보는 눈하고 다르죠. 그렇지만 한 아버지고 한 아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청년 시대에 아버지가 나를 잘 키워서 이제 나를 장성한 자로 만드시겠죠. 장성한 자가 될 때가 오겠죠. 그렇게 되면 장성한 자가 되었을 때는 내가 어렸을 때, 청년 때 하나님으로부터 잘 대우를 받고 이 아버지로부터 그 어린아이 때의 아버지로부터 대우를 잘 받고 청년 때의 아버지일 때 아버지로부터 제대로 인도함 받고 있게 되면 나중에 나는 어떻게 되냐면 이제 장성한 자가 돼서 아버지를 보게 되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 아버지도 나를 장성한 자로 대하게 되는 거고, 이때 장성한 자가 되었을 때 우리는 우리 마음에 성령이 임했을 때고 거기에 비유해서 얘기할 수 있겠고, 장성한 자가 되어서 아버지를 볼 때는 아버지와 나 사이가 이제 아버지가 나를 어떻게 대해주겠어요? 청년으로 대하지 아니하고 장성한 자로 대하죠. 철든 장성한 아들로 대하죠. 그러니까 친구처럼 대하는 거고 같이 상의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아버지인데 내가 자라남에 따라서 아버지가 달리 보이죠. 어렸을 때 보이는 눈하고 청년 때 보는 눈하고 장성한 자가 되어서 아버지를 볼 때 눈하고, 아버지의 마음을 장성한 자가 되었을 때는 아버지를 제대로 이해하죠. 아버지하고 집안일을 같이 상의한단 말이죠. 한 아버지인데 세 단계에 걸쳐서 우리에게, 나에게 다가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생명현상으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봤을 때 내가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하나님으로 알고 율법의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을 때 그때 우리들은 어린아이예요. 어린아이란 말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시절이 어느 정도 때가 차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를 내 눈앞에 보일 때가, 보내줄 때가 있어요. 그때 나는 어린아이에서 이제 청년 시절을 거치고 있는 거예요. 막 자랄 때라는 거죠. 청년 시절을 거치고 있을 때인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예수 안에서 나에게 역사를 하시죠. 나를 고쳐나가는 것입니다. 자라나게 하시고. 그렇죠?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는 이제 이전에 어릴 때보다 내가 자랐을 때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하늘에 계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금식하고 그때는 내가 어린아이 신앙 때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율법 아래 신앙 때. 이제 거기서 지친 사람이 이제 청년의 때에 도달하게 될 텐데 이때 예수를 만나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청년의 때는 이제 예수에 의해서 책망받고 고침받고 이래야 잘한다고 여러분들이 연단을 받게 되죠. 이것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예수로 만날 때의 모습인 것이에요. 어린아이 때 율법 아래서 만났을 때의 하나님보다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가 여러분들이 더 장성한 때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이전 율법 아래 신앙생활 할 때보다 영적으로 장성한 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됐으니까 이때 예수를 하나님으로 만났을 때가 여러분이 이 청년의 때 예수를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를 만나게 되는 거죠. 삼위일체 하나님에서 둘째 아들의 이 하나님, 아들의 단계까지 여러분이 왔을 때인 것입니다. 이래서 여러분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온전히 고침받게 되고 여러분 안에 이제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게 되면 고침니까? 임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또 자라나게 되는 거예요. 청년에서 장성한 자가 되는 거죠. 그때 장성한 자가 된과 동시에 여러분 안에는 뭐가 임하냐면 그리스도의 영이 임하게 되는 거죠. 성령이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같은 하나님이죠. 율법 때의 하나님하고 예수가 하나님께서 사람 안에서 사도 안에서 하나님의 영이 그 안에 임해서 우리를 이끌을 때하고 그리고 그것이 다 끝난 다음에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영이 임할 때하고 이 세 단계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세 단계가 있죠. 이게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내가 예수 단계 되면 아직 내 청년의 단계구나. 아직까지 그러나 완숙함이 모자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고, 다 여기서 고침받게 되면 완전히 여러분들은 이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자가 되고 그리스도의 영을 받은 자가 되기 때문에, 거듭난 자가 되기 때문에 이때 하나님은 여러분과 아브라함처럼 친구처럼 대하는 것입니다. 그죠? 장성한 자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성령 단계에 이르게 되면 이 성령의 위치가 어디냐면 어디에? 청년의 예수를 만나서 온전히 고침받은 사람 마음 안이 성령이 자리하는 곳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우리 마음의 성전, 하늘나라의 성전이 건축되었기 때문에 하나님 오신다고 표현하기도 하는 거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가 파스의 과정이라고 그러죠. 파스, F-A-S-S, Father, Son, Holy Spirit, Spirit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과정을 내가 거치게 되면 나는 거듭나 안 나? 나는 거듭나고 구원받고 구속받은 자가 되죠. 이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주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택해서 이제 여러분 눈앞에 이 사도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안에서 영으로 역사하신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는 여러분 주변에서 지금 운행하시는 그런 하나님으로 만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사도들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오해하기 쉬운 것이 사람 안에서 역사하니까 그 사람의 눈에 가려서 사람의 몸에 가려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이 안 보인다는 사실인 것이요. 그렇죠? 예수 안에 하나님이 계셨고 성령이 계셨는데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를 하나님으로 알지를 못했던 것이고, 물론 제자들도 예수를 하나님으로 알지를 못했어요. 말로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실질적으로는 이 제자들도 예수를 육신의 하나님으로, 이제 육신의 예수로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예수라는 것은 뭐냐면 예수를 볼 때 예수를 제대로 하나님의 영을 가진 생명을 가진 사람으로 보지 못하고 그 예수가 나에게 세상적인 이익을 줄 사람으로만 알고 있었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이것은 우리가 가진 한계인 것입니다. 한계인데 우리들이 혹시 저도 여러분들이 누차에 걸쳐서 얘기를 하죠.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고 교회에서 여러분과 저와 일어나는 일, 부딪히는 일들, 이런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여러분들 깨우치고 일깨워주기 위해서 영적으로 깨우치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누차에 걸쳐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해를 못하죠. 이해하고 싶은 것만 이해하고 이해하지 못할 것을 모르겠다고 여러분 이해를 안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진리고 사실인 것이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 여기서 만나게 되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육신에 걸려서 육신의 가림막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눈을 상실하게 된다는 사실인 거예요. 이 예수에 의해서 이 육신을 입고 왔는데, 그래 육신을 입고 와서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와서 그 예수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와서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것, 그리고 나중에 말씀을 전하는 우리들한테 종국적으로 십자가 사건을 일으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완전히 세상 것으로부터 절단하고 세상 것을 끊고 이제 하나님의 세상으로 옮겨가도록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육신을 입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를 통해서 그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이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지금 우리들은 하나님을 가까이서 만나고 있어요. 가까이서 만나고 있는데 아직 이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보이지 않는 것이 문제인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사도를 통해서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여러분들에게 이룰 것을 매일매일 이루어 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이 다 이루어지면 이제 열매로서 성령을 여러분이 받게 되죠. 청년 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서 자기 십자가 가지고 십자가에서 옛사람이 못 박히게 되면, 그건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실 일이지만, 못 박히게 되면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임해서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한마음 됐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이 여러분 안에 임했죠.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여기 성령이죠. 하나님이 예수 안에 거하고 계시다가 그 예수가 나를 고치시고 다 고친 다음에 나에게 성령을 주시죠. 나에게 성령을 받으면 나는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까요? 여러분들 안에 성령이 임했을 때 여러분을 보는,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을 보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어요? 내 안에 성령이 임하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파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전파하고 이 일을 하게 되죠. 내 안에 성령이 임하면 그 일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과정을 통해서 성령의 단계에 도달하게 되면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임했기 때문에 이제 이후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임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예수가 했던 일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해야 된다는 의무감이 아니라 예수가 했던 일을 당연히 하게 되어 있어요. 세상 것에 눈이 멀어가지고 맨날 그 세상 것을 찾느라고 자기 인생 다 허비하는 그런 삶을 그치고 이제 성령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이 남들도 살려내는 생명을 주는 그 일을 하게 된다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기를 원합니까? 세상에서? 세상에서 뭘 이루고 살라고 하기를 원하세요? 무엇을 이루고 살기를 원하십니까? 지금 밖에 나가서 예수 믿으면 이런 얘기 여러분에게 해주는 사람도 없고 이런 길로 여러분 길을 제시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들은 자기 방식대로 예수 믿다가 하늘의 하나님을 믿고 예수라고 착각하고 하나님 믿다가 그냥 자기 인생 어린아이로 끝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은 청년으로 이 자리에 와서 이제 조금 있으면 장성한 자가 되기 위해서 지금 연단을 받고 훈련을 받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이 훈련이 힘들다고 해서 밖으로 돌아갈 것입니까? 아니면 여러분들은 그냥 어린아이가 좋다고 해서 밖에 나가서 그냥 맨날 징징대고 하나님께 뭐 달라고 하는 그 높은, 저 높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다가 인생 마칠 것인지 여러분 결정을 해야 되죠. 이해가 되십니까? 둘의 차이가 어디 있는지? 밖에 나가서 이런 얘기 듣고 이렇게 인도 안 받는 것이 있느냐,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묻는 것입니다. 어떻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아픈 얘기 하죠. 여러분 책망하죠. 그런데 그 책망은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아직 저만큼 생각하지 못하는 것, 하나님처럼 하나님과 한번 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책망을 받는 것입니다. 깨우치라고. 근데 우리는 그것을 감정으로 받아들이죠. 즉 나를 이 생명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 저를 육신의 사람으로 봐가지고 어떤 인간 감정으로 여러분이 보게 십상해요. 뭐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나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리지만 그렇게 이 교회가 그렇게 허름한 교회가 아니라는 거죠. 그런 세상적인 교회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여기서는 하나님의 생명이 여러분에게 전파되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과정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과 하나 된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내가 구원받는다. 그 구원받는 현장이 여기라고 여러분 생각하신다면 구원받는 과정도 특히나 무조건 이건 중요한 것인데, 그러나 그 주변 환경도 거기서 비맞지 않게 이 나를 보호해주는 이 건물도 중요하다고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뭐냐 답변 잘 못하는데, 지금 우리들은 삼위일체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작정하시고 그것을 이행하시는 예수시고 그것을 완성시켰을 때 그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시다. 이렇게 여러분 얘기하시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 결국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구나. 누굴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이 삼위일체. 이거 부인하면 이단이라는 거예요. 이단으로 가려면 사도 바울처럼 유대교에서 예수를 만나서 나사렛 이단으로 가야 돼. 나사렛 이단으로. 그건 제대로 된 이단으로 간 거죠. 사실 이 하나님의 아들, 그 안에 하나님의 영을 가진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들인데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라고 하였거늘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거룩하게 된 사람을 놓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다고 하면서 왜 나보고 참남하다고 하느냐, 이렇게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죠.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다. 하나님과 나는 하나이다고 분명히 얘기를 하죠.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이라는 사실인 거죠. 하나님이나 하나님의 아들이나 그 본성이 같죠. 하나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 사도 바울도 아버지와 아들은 하나라 이런 얘기 하겠죠. 사도 바울도 하나님의 아들이죠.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이 이제 사도 바울 안에도 하나님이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 자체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과정을 다 거친 사람이었고, 다 거친 사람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 세상에서 육신의 생명을 유지하고 있을 그동안에는 이 사도 바울은 다른 교인들한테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역할, 제2위의 역할을 하는 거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온 하나님을 자기 안에 품고 있는 그런 이 사도 바울이기 때문에 제2위의 하나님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그리고 제3위 성령의 하나님은 이미 사도 바울 안에 있지만은 이 성령을 남한테 나눠줘야죠. 사도 바울도. 그 사도 바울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 의해서 구원받게 되면 사도 바울 안에 있는 영이 그들한테 넘어가죠. 그들한테도 이제 공유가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그들이, 이 교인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1위 하나님, 사도 바울 안에 있는 하나님이 2위 하나님, 그 다음에 사도 바울에 의해서 구원받은 자기 자신 안에 임한 성령님이 제3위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이 삼위 하나님까지 우리가 체험하고 나면 구원은 누가 받아? 우리 자신이 받는 거죠. 우리 자신이. 성령을 받은 자신이 구원받는 것입니다. 우리 의미에서 보면 예수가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또 아닌 이유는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이죠. 육신을 입기 때문에. 그렇죠? 육신을 입고. 하나님과 하나님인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인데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으니까 하나님이 육신을 입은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니까. 그게 다른 점이라면 다른 점이죠. 그렇지만 본질은 똑같은 하나님이죠. 이 성령은 예수하고 간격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예수가 가시면 바로 성령이 오는 것입니다. 그 예수 시대가 끝나게 되면, 나 개인적으로 예수 시대, 예수에서 나 고침받게 되면 예수에 의해서 성령이 내 안에 바로 예수 다음 시대의 성령 시대가 내 안에 임하게, 성령이 내 안에 임해서 내가 성령 시대를 시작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이 내 안에 임했다, 성령이 임했다, 성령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기 전에 얘기하면은 그 이전에 뭐 어떤 사실이 있었느냐면, 어떤 일들이 있었느냐면, 예수에서 내가 고침받는 과정이 있어서 그게 다 끝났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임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같이 붙어 있는 겁니다. 예수와 성령은 같이 다녀요. 예수가 일을 다 끝난 다음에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예수가 내 안에서 터전을 다 잡아놓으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임하죠. 성령이 내 안에 임하는 것입니다. 같이 붙어 있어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성령 생각할 때 저 불꽃 같은 성령 해가지고 내 눈앞에 어른어른거리는 그런 성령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 안에 임하는 성령이라고 얘기해, 보혜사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건 맞는 거죠. 근데 우리 안에 임한다는 얘기는 그때 이 당시 예수에서 고침받은 제자들 안에 임하는 성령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성령을 받으려면 지금 내가 예수를 만나서 고침받은 다음에 내 안에 성령을 받아야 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혜사 성령은 사람 안에 임하는 성령을 이 맞기는 맞는데, 그건 이미 2000년 전에 그 사도들한테 이미 임했고, 그거는 반복적으로 임하는 거예요. 예수가 어떤 시대 2000년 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사도들이 또 우리가 모르는 사도들이 있었다면 그 사도들이 제자들한테 그리스도의 어떤 복음을 제대로 전해서 그들을 고친 다음에 그들 영 안으로, 그들 몸 안으로 성령이 임하게 한 그런 케이스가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그렇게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 시대마다 이 패턴은 계속, 생명의 패턴은 계속 진행되게 되는 거죠. 예수를 만나고 예수에서 성령을 받고, 그러니까 성령은 매번 올 수가 있는 거죠. 예수에 의해서 고침받은 사람의 몸 안에 계속해서 이 보혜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그들 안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제대로 예수를 만난 사람은 그 예수에 의해서 그들 안에 성령이 임하게 되죠. 이렇게 되면 그들 안에 보혜사 성령이 임하신 것이고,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받은 사람은 자기 자신이 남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